요새 블로그나 유튜브 보시고 타치과에서 인레이 치료 진단받으시고 저희 치과 찾아오시는 분이 꽤 많은 편입니다. 이분도 겉보기에는 뭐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 사이사이로 조금씩 충치가 다 있는 상태이고요. 엑스레이로 봤을 때 치아 옆면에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건 다 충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옆면에서부터 시작된 충치는 치아 속에 있는 신경까지 금방 접근하기 때문에 발견됐을 때 비교적 빠르게 치료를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. 이렇게 충치를 없애고 나면 구멍이 뻥 뚫리게 되고요. 이런 충치의 경우에 인레이 치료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치아 디자인을 해야 돼서 치아를 생각보다 많이 갈아내줘야 됩니다. 레진 치료로 치료를 마무리하게 되면 그런 쓸데없는 치아 삭제를 피할 수 있고, 제가 구멍 냈던 자리만 이렇게 레진으로 메워드리면 치료는 당일에 마무리됩니다. 이분도 사진만 보면 어디가 충치냐 싶겠지만 요 사이사이 먹는 것처럼 보이는 부분들이 다 충치고요. 엑스레이로 보면 보다 명확하게 아, 여기에 까맣게 충치가 생기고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충치 없애보면 이렇게 구멍이 뻥 뚫리게 되고 레진으로 다시 치아 형태 만들어드리면 치료는 당일에 마무리됩니다. 제 생각에 레진 치료는 장점밖에 없는 치료라 생각되고요. 인레이 치료에 비해서 비용도 저렴하고 치아 손상 정도도 적고 하루에 끝날 수 있는 치료이고 치료 마무리되고 나서 후유증도 거의 없기 때문에 레진 치료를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됩니다.